21세기는 생명공학의 시대, 배설의학의 시대입니다. 인류는 무병장수의 꿈을 이루고자 수세기에 걸쳐 의학을 발전시켜 왔으며 이제는 더 나아가 수명 연장의 꿈을 실현시키고자 생명공학의 길 위에 본격적으로 발을 들여놓았습니다. 우리는 보다 더 건강하고 젊고 예쁘게 오래 살고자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바람을 인체의 무해한 방법으로 단 3분 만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의학은 다친 곳을 치료하고 크고 작은 질병들과 싸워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인류에게 알려주었습니다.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덕을 본 것은 사실이지만 몸 안에 생긴 특정 신체기관의 질병 치료를 하다 보면 불가피하게 주변의 다른 신체기관 및 몸 전체에 안 좋은 영향, 합병증을 주게 되기도 합니다. 인체의 몸을 절개하여야 하는 장시간의 수술이나 독한 약물로 인한 부작용이 우리의 몸을 약하게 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생명공학은 다릅니다. 아픈 곳을 치료할 뿐만 아니라 주변 신체기관 및 몸 전체가 함께 건강해지게 만드는 것을 연구 목적의 기초 원리로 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던 자가치유 능력 및 면역계의 놀라운 힘을 원래대로 되찾게 해주는 것, 그 생명공학의 비밀을 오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약 30년 전에 미국의 어느 하원 의원이 의학 박사팀에게 사람은 왜 늙고 병들어 죽는가? 라는 명제로 연구를 하라고 하였습니다. 그 연구에서 어느 한 박사는 사람의 피를 연구하였는데 그 연구 과정에서 늙어 죽은 사람, 병들어 죽은 사람 등 자연사한 사람의 피는 검게 혼탁해져 있고 영양도 없이 썩어 있었다고 합니다. 반면에 사고사로 일시에 갑자기 죽은 사람의 피는 붉고 영양분과 미네랄이 풍부한 건강한 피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연사한 사람의 피가 왜 썩어 있었는지를 역추적한 결과 대장 속에 있는 숙변에서 독가스가 발생하고 이것이 모세혈관으로 유입되어 피를 오염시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90% 이상의 성인병이 여기에서 시작하는 것을 밝혀내고 대장 청소를 깨끗이 해야 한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즉, 대장 청소만 잘 하여도 인간은 건강하게 수명이 연장될 수 있다는 결론에 도출하게 됩니다.
세계적으로 노벨상 수상자를 가장 많이 배출한 미국의 록펠러 의학연구소에서 노벨상을 수상한 알렉시스 커렐 박사가 흥미로운 실험을 한 적이 있는데요. 병아리 심장세포 조직을 분리하여 배양하는 데에 성공합니다. 매일 영양을 공급하고 배설시키기를 꾸준히 반복하였는데 일반 닭의 평균 수명이 3년에서 4년인 것에 비해 이 병아리 심장세포 조직은 무려 만 29년이나 생존하고 나서야 죽었습니다. 이 세포 조직이 죽은 이유도 수명이 다해서 자연사한 것이 아니라 박사의 조수가 어느 날 배양액은 공급하였는데 배설물 제거하는 것을 잊어버리는 바람에 다음날 아침에 보니 죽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즉, 배설물을 치워주지 않아서 자신의 몸에서 나온 배설물 독에 의해 중독되어 죽은 것인데 이를 자가 중독이라고 합니다. 만일 매일 배설만 잘 해주었다면 아직도 살아있지 않았을까요? 그렇다면 이 병아리 심장세포 조직이 그렇게 오랫동안 생존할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일까요? 바로 영양 공급과 배설과의 시간입니다. 세포 조직에게 영양을 공급하고 그 시간이 경과하는데 8시간이 되기 전에 배설해주는 것을 반복한 것입니다. 동물이든 인간이든 음식물을 섭취하면 몸에서 영양을 공급하고 이로운 역할을 하는 시간은 8시간까지이고 이후에는 찌꺼기가 되고 변이 되면서 독을 배출하게 됩니다. 변 속에 있는 세균이 내뿜는 이 독가스는 30분마다 그 양이 배가 배가 되어 우리 혈관 속으로 유입이 되는데 이로 인해 우리 혈액은 끈적끈적하게 오염이 되고 혼탁해지면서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각종 질병을 야기하게 됩니다. 이 실험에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우리의 피가 오염되지 않게 맑고 깨끗하게 건강을 유지하려면 음식물을 섭취한 후로부터 8시간이 되기 전에 반드시 배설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배설의학계에서 말하기를 인간은 음식물 섭취로부터 인위적 또는 강제적으로 8시간 이내에 배설을 할 수만 있다면 영원히 살 수 있다고도 하는데요. 즉, 우리의 피부 및 모든 세포 조직은 태어나고 죽고를 반복하여 영원히 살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죽는 이유는 내가 먹은 음식 때문에 자가 중독으로 죽는 것이라고 합니다. 물론 실제로 영원히 살 수는 없겠지만 영양 섭취로부터 8시간이 경과되기 전에 매일 배설만 할 수 있다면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오래 살 수도 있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우리 인류의 건강에 있어서 이 배설이 무척이나 중요하다는 사실을 화장실 변천사를 보면 좀 더 알 수 있습니다. 5, 600년 전 사람들은 공장이 없는 청정한 환경에서 오염되지 않은 유기농 음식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평균 수명이 3, 40세 정도밖에 되지 않았을까요? 우리 조상들이 살았던 모습을 보면 화장실은 불결한 장소이다 하여 집 밖으로 1, 200m 이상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이 멀다 보니 가는 동안 변을 참으면서 건강에 악영향을 미치게 되었고 또한 이동이 귀찮고 불편해서 배변을 더 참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대장에 숙변이 더 많이 쌓이게 되고 그로 인한 독가스의 혈관 유입이 더 많아져 수명이 짧아질 수밖에 없었다고 봅니다. 화장실이 집 밖으로 50m 정도 떨어진 지점까지 가까워지자 수명이 5, 60세 정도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근대에 들어와 건축의 발달로 화장실이 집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서 사람들은 보다 더 자주 화장실을 갈 수 있게 되었고 예전보다 변을 덜 참음으로 인해 수명이 8, 90세까지 늘어나기는 했지만 숙변에서 배출되는 독가스의 자가 중독으로 인한 질병의 고통에서 완전히 벗어나지는 못했습니다. 만일 변을 보고 싶은 신호가 오지 않아도 내가 원하는 시간에 단 3분 만에 쾌변을 할 수 있다면 수명이 얼마나 연장될까요? 독가스를 내뿜는 변을 매일 배설한다면 수명은 120세까지도 연장되지 않을까요? 더 나아가 아침 저녁으로 쾌변을 해서 음식물 섭취로부터 8시간 전에 배설을 한다면 우리는 150에서 200세까지 무병장수하는 시대가 열릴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변을 보려면 변의를 느껴야만 화장실에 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바쁜 일상 속에 제때 화장실을 못 가고 변비가 생기게 되고 그로 인해 늘 안 좋은 컨디션을 유지해야만 했는데요. 이제는 우리 제품으로 매일 변의가 오지 않아도 언제든지 쾌변을 해서 변비로부터 해방되고 건강도 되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떠한 약품도 사용하지 않고 어떠한 전기 자극도 없이 인체에 무해한 방법으로 안전하고 건강하게 원하는 시간에 쾌변할 수 있는 제품 해피콜론과 장비아 골드에 대해 잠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제품은 샤워호스에 꽂아서 사용하는 여행이나 출장 시에도 간편하게 가지고 다니면서 어디서나 늘 쾌변할 수 있게 만든 이동이 자유로운 핸디형입니다. 화장실에 있는 샤워호스에서 기존의 샤워기를 돌려서 빼주고 그 호스에 우리 제품을 돌려 끼워주면 설치가 간단하게 끝납니다.
샤워 호스를 통해 들어온 물은 샤워 호스까지만 수돗물이고 제품의 바디 여과기를 통해 깨끗하게 정수되어 몸에 이로운 기능수와 헤드 여과기를 통해 정수되고 밖으로 나올 때는 리듬수로 변환된 물이 노즐을 통해 나옵니다. 물이 나오는 상태로 노즐을 항문에 바짝 가져다 대면 물이 항문을 통해 직장으로 유입되면서 그 안에 있던 딱딱한 변을 분해하여 물과 함께 통증 없이 약 5에서 7초면 시원하게 배출이 되는데요. 수압 조절기를 통해 자유롭게 수압을 조절할 수 있는데 물을 약하게 틀면 약 7초 정도, 세게 틀면 약 5초 정도의 시간 동안 물이 직장 안에 차면서 변을 보고 싶은 느낌, 변의를 느끼게 됩니다. 그때 자연스럽게 몸 밖으로 배출하면 되는데요. 물을 공급할 때 노즐을 항문 앞부분 쪽으로 살짝 당기면 앞부분에서는 물이 공급되고 뒷부분의 열린 쪽으로는 물이 배출됩니다. 이렇게 물 공급과 세정을 3번 정도 반복하면 직장 속에 있는 변이 손으로 씻은 것보다 더 깨끗하게 청소됩니다. 물 공급 시 항문 뒷부분에서 물이 많이 빠지게 하면 수압이 약하게 되고 물을 조금 빠지게 하면 수압이 직장에 많이 차는데 그 상태에서 물이 공급되면 대장 밑에서부터 산에 굴을 파고 올라가듯이 물이 숙변을 살살 파고 올라가고 분해되면서 오래된 변을 배출합니다. 본체만을 이용한 세정 말고도 대장 세정봉을 사용하여 대장을 세정할 수 있는데요. 노즐캡을 끼운 제품 본체만을 이용한 쾌변 기능을 약 2달 동안 매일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하면 그동안 변비로 인해 약해져 있던 직장이 다시 건강하고 단단해집니다. 그럼 제품 사용 3개월 차부터는 대장 세정봉을 이용한 대장 세정, 숙변 제거를 본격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대장 세정봉 사용은 월 1에서 2회로 제한합니다. 대장을 깨끗하게 청소하여 대장의 본래 역할인 수분 흡수가 원활해져 수분이 피로 공급되는데 이때 대장이 건강을 위한 4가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첫째, 대장 속 숙변에서 배출되는 활성산소가 몸 밖으로 배출됩니다. 둘째, 인체의 혈관은 30살까지만 성장을 하고 30살 이후에는 퇴화를 하기 시작하는데 이 혈관의 퇴화를 막아줍니다. 셋째, 혈관이 오염되어 모세혈관이 막히면 몸에 이상신호가 오는데요. 뇌로 연결되는 모세혈관이 막히면 뇌질환 관련 질병을 일으키고 손발 등 몸에 있는 모세혈관이 막히면 각종 성인병 및 질병에 시달리게 됩니다.
대장을 통해 수분 공급이 되면 그 막혀있던 혈관을 뚫어주게 되어 몸의 이상 신호가 사라지고 건강해집니다. 넷째, 우리 제품을 통해 나오는 기능수는 피가 썩지 않게 물을 기억시키는 장치가 있어서 늘 깨끗한 피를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 기능이 있는 이유는 앞서 설명드렸던 미국의 의학 박사팀이 연구했던 피에 대한 차이, 바로 병들어 죽은 사람과 건강한 사람이 사고사로 죽은 경우에 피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 제품을 사용하여 아침 저녁에 매일 인위적인 쾌변을 하여도 부작용이 전혀 없습니다. 변은 가늘게 나올수록 안 좋고 두껍고 길게 나오는 것이 좋은 변인데 우리 제품을 사용하는 날부터 하루하루가 다르게 변이 두껍고 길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대장의 연동운동이란 대장이 움직여서 변을 내보내는 것인데 어릴 때부터 변 배출을 자꾸 참고 숙변이 차게 됨으로 인하여 대장의 근력이 약하게 되어 어른이 되었을 때는 연동운동으로는 변이 잘 내려가지 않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음식을 많이 먹었을 때는 밀려서 변이 내려가고 소식을 하게 되면 변을 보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대장의 연동운동 능력이 약해져서 그런 것인데 우리 제품을 사용하면 물이 들어가면서 대장을 움직이게 하면서 근력을 강화시켜주고 연동운동을 다시 잘 할 수 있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보통 약 6에서 8개월 정도 사용을 하면 한 번에 변이 나올 수 있게 되고 직장과 대장이 건강해집니다. 음식 섭취 후 언제 배설을 해야 건강한 배설이 되는 걸까요? 미역, 다시마, 청국장, 된장, 두부 요리 등의 좋은 음식을 먹었을 때는 통상적으로 24시간 후에 배변을 하게 됩니다. 좋은 음식과 일반 보통 음식을 섞어서 먹었을 때는 32시간 후에 배변을 하게 되고 그러한 좋은 음식에 대한 생각 없이 일반 보통 음식을 섭취하였을 때는 48시간 후에 배변을 하게 됩니다. 변비기가 포함된 사람이 일반 보통 음식을 섭취하였을 때는 72시간 이후에 배변을 하게 됩니다. 배변 시간에 따른 세균수가 다른데요. 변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장에 머물면서 부패하고 썩어가면서 세균이 번식을 하게 되는데요. 음식물 섭취로부터 24시간 후에 변을 배설하고 그 변을 보았더니 찌꺼기가 70%이고 세균이 30%였습니다. 32시간 후에 배변했을 때는 변의 찌꺼기가 60%이고 세균이 40%였습니다.
48시간 후에 배변했을 때는 변의 찌꺼기가 50%이고 세균이 50%까지 늘어났습니다. 72시간 후에 배변했을 때는 변의 찌꺼기가 40%밖에 되지 않았고 세균이 60%까지 늘어났습니다. 즉, 몸 안에 변이 오래 남아있을수록 세균은 그 안에서 더 많이 부패하고 독가스는 더 많이 혈관에 유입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회사는 이렇게 몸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자연 친화적인 방법으로 통증 없이 배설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였고 그 완제품을 세상에 선보이게 된 것입니다. 우리 제품을 한두 달 정도 매일 꾸준히 사용하다 보면 어제 저녁에 먹은 야채나 음식물 찌꺼기를 오늘 아침에 배설 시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말은 음식물 섭취 후 6에서 7시간마다 배변을 바로 할 수 있는 건강한 리듬을 되찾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 제품은 사용할 때는 기분 좋게 할 수 있고 사용 후에는 금세 컨디션이 좋아져 가벼운 몸으로 늘 룰루랄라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결론을 정리하여 중요한 요점을 다시 한번 더 말하자면 알렉시스 카렐 박사가 노벨상을 수상하는 소감에서 인간은 인위적 또는 강제적으로 음식물 섭취 후로부터 8시간 이내에 배설을 할 수만 있다면 영원히 살 수도 있다 라고 하였는데, 즉 우리의 피부 및 모든 세포 조직은 태어나고 죽고를 반복하여 영원히 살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죽는 이유는 내가 먹은 음식 때문에 자가 중독으로 죽는 것이라고 합니다. 물론 실제로 영원히 살 수는 없겠지만 음식물 섭취로부터 8시간이 경과되기 전에 매일 배설만 할 수 있다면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오래 살 수도 있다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동물이든 어떤 인간이든지 간에 음식물 섭취 후로부터 8시간마다 스스로 배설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존재는 없습니다. 그러한 문제를 해결한 우리 하하그룹의 해피콜론, 장비아 골드 제품을 사용하면 누구나 음식물 섭취 후 6에서 7시간마다 원하는 시간에 쾌변을 할 수 있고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전 세계 인류가 모두 우리 제품을 사용하여 집에서 편리하게 통증 없이 기분 좋게 원하는 시간에 아침 저녁으로 쾌변과 대장세정을 통해 최소 20년 이상 수명 연장하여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며 살 수 있도록 늘 하하그룹이 앞장서서 더 최선을 향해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